경수가 이거 그 코끼리코를 하고 형이 토끼똥을 하고 민석이 형이 제기차기, 컵쌓기, 탁구공 넣기.
나 발음 발음. 제발. 너 컵딱해. 아니다, 너 그거 하자.
너가 이거 해.
아니야, 너가 저거 코끼리 똥.
나 곱삭기 할게.
오케이.
너 이거 할래? 그래 그래 그래. 아, 그래 그래.
순서는 똑같이 가시죠.
오, 좋아 좋아.
자, 바로 연습 없어도 괜찮지?
야, 경수야, 그거 한 번 하고 과자를 한 번 다시 모아야 돼. 그러니까 과자가 계속 흐트러져서 옆에서 모아줘야 돼. 찬열이가 너 모아줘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느낌이 좋아. 느낌이 좋아.
자, 준비됐습니다.
자, 도전 외치고 시작하는 겁니다. 자, 우리 에리, 에리들아, 힘을 좀 줄 수 있겠어? 하나, 둘, 셋. 오케이! 가보자!
네.
도전 시작 외치자마자 카운터가 갈 거야.
오케이. 자, 그러면 가겠습니다. 도전! 하나, 둘, 셋, 넷, 오케이, 다섯!
오케이. 작은 토끼 토끼 똥 옆에 큰 토끼 토끼 똥. 큰 토끼 토끼 똥 옆에 작은 토끼 토끼 똥.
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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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케이.
백현이 잘하지.
백현 이 정도면 이거 일 프로 아니냐 이거?
오케이!
시간 많아. 오!
더 남아.
와, 이거 이렇게 남아.
더
세 개 남아, 세 개, 세 개, 세 개.
사십오 초.
다섯 개야, 지금?
다섯 개야, 다섯 개.
여섯 개다, 네 개 남았어, 네 개, 네 개.
됐어 됐어 됐어. 뭐야 뭐야 뭐야. 자, 너에게 달렸어.
다시, 다시 도전! 가, 가, 빨리 가.
아니야, 천천히 해도 천천히 해도 괜찮아. 다섯. 작은 토끼 토끼 똥 옆에 큰 토끼 토끼 똥. 큰 토끼 토끼 똥 옆에 작은 토끼 토끼 똥.
사. 나 이거 못하겠어.
야, 이거 진짜.
아니야, 이거 나 이거 못하겠어.
나 나랑 맞 나랑
마지막에 하니까 너무 손이 너무 많이 아파.
와,
맞.
내가 이거 할게.
아, 내가 이거.
아, 나 컵쌓기 할게, 컵쌓기.
야, 코끼리 코 못하겠다.
아니, 저거 누가 한 바퀴 돌아야 돼. 바꿔야 돼. 저거. 저거 형이에요. 경수가 경수가 작은 토끼 토끼 통 하고.
오케이, 경수 작은 토끼.
바로 가시죠, 바로 가시죠.
아니다. 경수야, 너가 이거 잘하니까 이거 해.
그럼 백현이가 제말 노래하자.
내가 내가 작은 토끼 토끼 옆에 작은 토끼 토끼 통 옆에.
자, 할게요.